안녕하세요, 밤밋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유댕이언니와의 펜팔 겸 교환물품을 소개하도록 할 텐데요. 아직 편지는 쓰지 않은 상태고요. 먹거리는 다 챙겼지만 언니에게 서프라이즈를 해주고 싶어서 이 영상에는 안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텐데 일단 이렇게 전체 샷이에요. 일단 여기 위에 이렇게 얹어져 있는 게 있는데요. 이렇게 동네 사람들이라는 문구를 써놓았고요. 한번 안에 볼게요. 안에는 이렇게 두 가지의 쪽지를 넣어두었어요. 이건 전공, 이건 체크리스트고요. 따로 공개를 하진 않겠고 유댕이 언니 영상에 가서 봐주시길 바래요. 다음은 이렇게 큰 OPP에 담겨져 있는 물품을 볼게요. 일단 노랑 포장 DIY와 그리고 이렇게 분홍 포장 DIY가 있어요. 제가 진짜 오랜만에 포장 DIY를 만들었는데 언니의 금손으로 예쁘게 꾸며주었으면 하네요. 다음은요, 두수봉인데요. 얘는 그냥 심심해서 이렇게 스티커 하나를 붙인 거고 원래는 스티커 없이 하려고 했어요. 원래 소개 영상을 깜빡하고 안 찍을 뻔해서 이렇게 붙여져 있는데 이거 조심히 떼어볼게요. 이렇게 뜯었고요. 안에는 이렇게 있는데요. 하나씩 소개해볼게요. 메모지 믹스, 분홍 위주로 되어 있고 라벨지처럼 사용이 가능해요. 도일리 믹스고요. 방산 도일리가 정말 적어서 다이소 비중이 높아요. 언니 미안해. N장이고요. 두께는 이 정도요. OPP 믹스인데요. A4 사이즈, 도일리, 나 인믹 사이즈, 그리고 포장부자재 사이즈, 쪽지 사이즈 등이 있어요. 다음은 이렇게 아주 옛날에 꾸몄던 무지개 포장을 한 수봉인데요. 이거 옛날에 꾸몄어서 조금 이상할 수 있어요. 유댕이 언니 미안해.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심히 뜯을게요. 이렇게 조심히 뜯어주었습니다. 안에는 이렇게 두 가지의 물품이 있는데요. 하나는 떡메 믹스 40장이고 중복 있고 도공은 가능합니다. 언니의 예쁜 글씨체로 꽉꽉 채워줬으면 좋겠네요. 다음은 블로거 인믹 30장인데요. 도공은 조금만 가능하고 중복은 아마 거의 없겠지만 한두 장 정도만 있을 거예요. 이렇게 다시 넣어주었어요. 마지막 물품 두 가지가 들어있는데요. 이거는 언니와 따로 교환하기로 한 또언니 민스 4장이고요. 후르츠 페어리 어돌베돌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블로거 위주로 구성된 랩믹 20장인데요. 도공은 살짝만 돼요. 이렇게 언니와 교환할 물품 소개 영상이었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려요.